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기상학이 아니라 오늘 날씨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당장 오늘 밤이 되면은 서울 지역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은 과연 어느 지역에 또 왜 비가 많이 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개봉 박두! 그러면 가장 먼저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오늘 오전 11시 40분대의 레이더 모습인데요. 지금 잘 보시면은 오늘 아침 내내 수도권 지역에서도 비가 왔었지만 양은 그닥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잘 보시면 충청북도하고 충청남도 경계 일대에서 지금 굉장히 강한 비구름대가 있습니다. 이 비구름대는 현재 하층에서 그리고 지상에서는 서풍의 바람이 불고 있고, 게다가 우리나라 상공에는 지금 5km 상공에서는 영하 20도가 넘는 굉장히 차가운 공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래서 지금 하층에서는 습한 공기가 들어오고 있는데 상층엔 지금 차고 건조한 공기가 있다 보니까 잠재적으로 지금 대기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위치하고 있는 이 산간들이 해당 기층을 위로 끌어올리면서 잠재적인 대류 불안정이 일어남에 따라 지금 다음과 같이 소낙성 비구름대가 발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비구름대는 오늘 오후 내내 발달과 소멸을 약화할 것이고요. 지금 중요한 것은 이게 아니라 곧 앞으로 서해상에 다가올 비구름입니다. 지금 비록 서해상에는 뭐가 없지만 앞으로 여기서 발달하게 되는 저기압이 비구름대를 만들어내면서 다시 오늘 저녁 그리고 오늘 밤이 되면은 이따가 뒤에 나오겠지만 저기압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수도권들 중심으로 많은 양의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게 현재 상황이었고요. 그러면 자세하게 오늘 비가 오는 그 메커니즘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 되게 특이한 것은 바로 보통 5400 GPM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지제트인데요. 이러한 한지제트는 1월달에도 내려올까 말까 하는 굉장히 귀한 놈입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한지제트가 당장 지금 4월 말인데 내일 새벽에 남하할 정도로 지비고도가 굉장히 낮아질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상공에 굉장히 강하게 발달한 상층 기압골이 지나가면서 또한 상층 한기가 위치하다 보니까 대기가 굉장히 불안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없지만 지금 중국에서부터 저기압이 남하를 하였는데 이 저기압의 후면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이쪽으로 유입이 될 것이고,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온난한 공기 간의 파동 그리고 또 기온 경도가 심해지면서 경합성이 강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경합성이 강해진 부분에서는 소용돌이도가 또 강하게 발달할 것인데요. 이 소용돌이도가 강하게 발달한 상태에서 여기서 기원된 저기압이 약화됐다가 다시 일로 지나갈 때 소용돌이도 부분을 지나가면서 또다시 발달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지상에 있는 저기압이 또 자면을 머금고 또 발달을 하면서 다음과 같은 경로로 우리나라 지역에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저기압 전면에서 습한 남서풍이 이렇게 불어올 것이고, 이렇게 습한 남풍이 들어오게 되면은 공기의 밀도가 감소하면서 상승 기류가 발달하고 또한 하층에서 수렴대가 또 유도가 될 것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상층에서는 또 남서풍이 불매 따라 상층 발산이 더 원활하게 일어나면서 하층 수렴과 상층 발산이 원활함에 따라 상승 기류가 아주 폭발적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경우는 구름대 자체가 되게 높게 발달하면서 굉장히 강한 비구름대가 생길 것으로 보이는 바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스케일을 낮춰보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오늘 지나갈 저기압을 아주 간단하게 그린 그림입니다. 여기 있는 선은 즉 하층의 기류 모습이고 여기 있는 파란 선은 상층의 기류 모습입니다. 자, 다음과 같이 하층에서는 지금 기류가 쭉 불어오다가 저기압성 곡률에서 꺾일 것인데요. 이 꺾이는 부분에서 하층의 수렴대가 강하게 발달을 할 것이고 그 와중에 상층에서는 발산이 일어남에 따라 아까 말한 것처럼 수렴과 상층 발산이 원활하게 되면은 상승 기류가 강하게 발달하면서 비구름대가 아주 높게 발달함에 따라 엄청나게 강한 대류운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이 강하게 발달한 대류운에서 천둥 번개와 우박 그리고 저기압 지나가다 보니까 강풍까지 부는 폭우가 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오늘 밤에 반드시 튼튼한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이번 비 시나리오를 짜봤습니다. 우선 저기압이 일로 지나가다 보니까 지금 다음과 같이 약간 좀 복잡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1번 구역은 서해상부터 충남 서해안과 전라북도 서해안, 2번에서는 저기압 전면에서 불어오는 남서풍에 의한 수렴대로 이렇게 비구름대가 확장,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저기압이 일로 지나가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수도권 지역에서도 강한 비구름대가 발달, 그 다음 저기압이 지나감에 따라 그 나머지 지역에서도 비가 올 것으로 이제 보이는 시나리오를 짜봤고요. 일단 1번 구역은 오늘 오후 6시부터 비구름대가 점점 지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구역은 이제 오늘 오후 7시부터 6시 사이, 서울을 포함한 3번 구역은 오늘 오후 9시 정도, 나머지 지역은 내일 자정부터 차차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과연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오게 될까요? 지금 여기 있는 점선구역은 비가 제법 오네 하는 구역이고, 실선구역은 와, 비가 꽤나 오는구나 라고 제가 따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전역에서 지금 비가 상당히 강하게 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저기압이 일로 지나게 되면은 남서풍이 곧장 강하게 불어오고 또 기류도 이렇게 수렴하는 상태에서 상층의 발산이 일어나다 보니까 곧바로 수도권 일대에서 굉장히 강한 비구름대가 일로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해당 구역에서는 최대 시간당 30 혹은 40mm가 넘는 굉장히 강한 비가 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오늘 밤에 아까 말한 것처럼 튼튼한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구역에서도 시간당 10mm에 좀 제법 시원한 비가 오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어졌던 건조함을 해소하는데 고마운 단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비에 대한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